J Y.
알았어요. 와.
작은 거 먹고 매운 거는 더블 맥스 뭘로 할래?
더블.
더블, 오케이. 그다음에
나 멘마 좋아하는데 멘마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멘마 들어가 있어. 다 들어가 있어.
아, 그러면은 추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추가로 더 넣어. 어, 어, 그치.
그럼 비루?
맥주 다 한 병씩 마실래?
어.
아, 그래?
하면 됩니까? 짠. 어, 맛있다.
네, 짠해.
응?
짠.
짠.
음.
올려주세요. 기다려봐.
응?
응.
응.
이거 케즈리 세츠가 이게 생선가루, 어, 면이 좀 더 부드러워지거든?
뭔가 올려서 비벼서 먹었던 것 같아서. 응, 응, 응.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찍어서 먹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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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서
응. 야채 토핑 더 필요하면은,
여기도 있어.
식초, 다시마 식초 넣으면 맛있을 것 같다.
응.
이거 식초지?
야, 이거, 이거 넣어도 맛있어. 응, 식초 살짝 넣어도 돼.
이거 지금 다시마 식초 맞지?
음.
음, 마늘.
야, 야채도 살짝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음, 오케이.
응. 아예 다 넣어버리고. 또 약간 숙주나물이 아삭하니까 숙주나물이랑 같이 먹으면 또 되게 맛있더라고.
음. 우리 저녁 뭐 먹어?
뭐 먹을까? 뭐 먹을까?
그 쿠시카츠집?
아, 쿠시카츠 나 오늘 봤는데.
응, 쿠시카츠도 괜찮고.
아니면 꼬, 그냥 꼬지도 좋아.
응,
근데 나 진짜 매운 게 속에서 안 받나 봐.
응, 음,
이게 입에서는 안 맵거든?
응.
지금 위가 쓰려.
이거 그렇게 매운 것도 아닌데. 응,
음,
빈속에 먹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지. 아, 빈속에 이걸 때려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어.
아, 비즈.
델리카 비즈. 이거 비싼 비즈요.
델리카 비즈? 아.
애매한데 여긴 비즈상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예.
맛이 어떠신가요?
그냥 한국에 비해 안 느끼해.
응, 음,
그냥 적당히 리치한 담백한 실사빵?
응, 음, 응,
근데 이게 천이백 원이면 완전 괜찮은데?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
음.
그냥 집 주변에 있으면 괜찮은 정도.
음.
이거 한 사이즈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사이즈?
거울을 보고 와, 언니.
거울 어딨지? 개판. <laughs> 어, 남예준이.
이건 개판 어쩔 수 없어.
남예준이 저를 반겨주시네요. Hi. 알았어. 감사합니다. 예, 따, 예. 어, 동키에서 고구마 먹으라던데.
아, 저거?
어.
고구마?
아.
어, 이게 낫겠다. 이런 애들 압착되는 애래.
그러네.
응.
응, 이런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이쪽이 더 낫겠다. 卵と何がですか？
ハイボールがおすすめです。
ああ、はいはい。
お飲み物よろ。 짠! 짠! 맛있겠다. 먹어볼까요? 이게 뭐야?
얘가 그 라유, 라유
이거는 그냥 교자고.
이게 로스트 비프.
어.
근데 로스트 된 거 맞아? 뭐가? 이거?
여자 미친놈이지.
진짜 맛있어. <clears throat> 와. <clears throat> 뭐야? 엄마. 우와.
요리였네.
국물인데?
어, 어.
좋다.
어, 국물 여기 있네.
럭키비키잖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야.
왜? 존나 맛있어?
여기 명물이래.
콧물이 나와. 나 지금 콧물이 나와. 맛있어?
오, 맛있어. 아, 맛있어. 괜찮다고 시켜야겠다.
응, 응. 괜찮다.
좀 많이 달다.
달긴 한데, 그렇게 막 깔끔하게 달아.
깔끔하게 달아. 아, 쓰바 이거 흔들리는데? 음, 나쁘지 않아. 이것도 깔끔해.
음.
얘가 아마
그러니까 이게 뒤에 오는 단맛이 조금 끝에 남아서 싫어. 아니, 싫다기보다는 그게 별로였고.
아, 아.
근데 언니가 스페인 요리집 가가지고.
티, 여기 되게 많대.
뭔데?
티타임, good 티타임.
이거는 뭐야? 굿티타임?
얘도 똑같은 거잖아.
아.
유연제야.
그러니까 처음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처음 거랑 이거가 괜찮은 것 같아.
원래 오리지널이 제일 좋긴 해.
어, 탄키티 귀여운데?
아까 봤어?
그니까.
듀럭 있어.
올인, 올인.
내가 봤을 때 이 동네에 플리가 있어.
플리가 있어?
있을 거, 있는 느낌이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 평풀평만, 아, 불평불만.
풀평풀만이었어? 평풀평만이었어? 맨날 헷갈려.
맞아.
맛있어. 나 이거 맛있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그게 뭐야?
표고버섯 과자?
오. 에다마메 먹을래?
에타마메?
에다마메 좋아.
타코와사가 아쉽다.
응, 그거 아쉽다.
그리고 왜냐면 타코와사비를 한 번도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어.
아, 정말?
일본 거 되게 맛있어.
그러니까 일본 거 궁금해.
우와.
맞지.
누나들 아직도 마셔? 샷.
예이.
잠깐만.
누나들, 아, 지금도 술 먹어? 에이, 에이, 짠.
오크라 맛있는데?
응, 맛있지? 난 좋아해.
네, 나 마세다 보, 보면서 와, 안 세다 이거 생각나.
응. 에?
죄송.
그래.
왜 밖에 안 해?
아, 폴링이었으면 웃어주는데. 에코.
플레이브 노래 들어와 있어, 언니?
그 있을 것 같아서. 비코이코에 다 있었던 것 같아.
미,
어. 가라카니.
비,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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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빅 에코.
혼내고 나온다고?
こちらの方がメニューになりますね。こちらがソフトドリンクで中がアルコ
어, 저거 귤 맛있겠다.
이거? 사와?
귤.
사와, 너 사와 한번 먹어봐.
그럴까? 귤 사 먹어볼까?
응. 그레이프 후르츠 사와, 미칸, 귤, 후르츠 이런 게 있는데
ル。
뭐가 맛있는지 물어볼까?
一番人気のサワーありますか？
一番人気なのが、えーと、こちらの本気のみかんサワーになります。
みかん。
こちらのふたつが一番人気になります。
오케이. 오케이, みかん.
みかん、みかんサワー一つと、二つで、はい。
ホールで大丈夫です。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
I got all this.
저거 뭐야?
우리 카쿠렌보 하자.
좋아.
개 재밌겠다.
이거 카쿠렌보가 일본 버전이야?
어, 어, 씨.
日本語 맞아.
끝나지 않을 여행이라.
듣고 싶던 순간이
잘한다잉.
여기는 감점이 없나?
몰라.
없어, 없어, 없어.
아,
아!
한국인, 한국인!
한국인! 열통 터지는 소리 진짜.
한국인 스타일.
평소랑 여기 있지 않을까?
거야. 우리 같이 가주실 거죠?
함께 걸어가줄게. 넘어지면 내 손 잡아줄래? 함께 걸어가줄게.
보여줘.
우리 지성인이니까 잠깐만.
보여줘, 보여줘. 아니, 아, 저 지금 뭐 하지?
어. 아 잠깐만, 씨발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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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인가?
언니 거 보자, 언니 거 보자, 언니 거 보자, 언니 거 보자.
아니 언니 언니 보자. 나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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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미쳤다. 아니, 미친놈 아이가? 어머, 너무 귀여운데?
개 귀여운데? 언니 이거 봐봐. 얘 마이멜로디, 이 지가 마이멜로디가 아니면 뭔데?
아, 이거 뭔데? 이거 뭐야? 이거 허벅지 이거 뭐야?
어, 어머 요망해.
헐, 미친, 존나 귀여워. 오늘 다 뜨냐?
자, 그러면 자 남예준 오라.
내가 봤을 때 남예준 마지막이야.
그러니까 기다리룰게.
이건데 딱?
딱 이건데?
어. 음, 귀여워.
이게 진짜 귀엽다. 몰라. 용도 모르겠어.
그냥 귀엽네.
응.
아, 여기 신화 다 몰려있구나?
아, 요, 요거?
이거, 이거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어.
나 고구마.
마차 쿠키 아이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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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데? 내가 본 거 이거는? 아이스 고구마 마탕.